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의 종, 구원의 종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이사야 오십삼 장은 우리가 잘 알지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예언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직접적으로 그리고 가장 세밀하게 예수님의 고난을 그리고 대속의 죽음을 묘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구약의 복음서다 이렇게 별명을 붙여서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고난의 종의 노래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이 오십삼 장 전체를 보는, 보면 고난받는 종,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메시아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고 고난받고 죽는 장면을 아주 세밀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그가 죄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변명하지 아니하고 입을 다물고 침묵하며 끝까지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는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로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는 이 오 절의 말씀처럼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무지않아 우리 인류의 죄를 위하여 고난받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예수님이 태어나기 팔백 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 고난의 장면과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의 고난받는 장면을 비교해보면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정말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 고난의 종의 의미가 무엇인가? 왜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가장 강하고 능력 있는 왕의 모습으로 오지 아니하고 연약하고 초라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인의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오늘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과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우리 인류의 모든 무거운 죄와 짐을 지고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 살리신 하나님의 의도적인 희생이요 우리를 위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이런 메시아를 믿지 못했어요. 그들은 메시아는 영광받는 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십삼 장의 말씀은 우리 모든 믿는 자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죠. 다시 한번 이 말씀 여러분 깊이 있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묵상해 보세요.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여 죽으셨고 고난당하셨고 우리는 그 덕분에 구원을 얻고 새 생명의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 하나하나가 바로 내가 당할 고난이요, 내가 받을 심판이요, 내가 받을 죄악의 짐인데 오늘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대신하여 지심으로 우리에게는 완전한 구원과 완전한 평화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은 지금도 끝나지 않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어려움의 생활 속에, 현실의 아픔 속에, 좌절의 상황 속에도 계속해서 위로와 용기의 근원이 되고 우리를 다시 한번 사랑하겠다라는, 내가 너를 끝까지 붙들겠다라는 약속을 주는 소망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특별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만큼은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읽어 정말 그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바로 죽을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 기뻐하는 인생, 그리고 지금의 아픔과 고통마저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 죄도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이신 당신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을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합니다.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오늘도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이 나를 다시 세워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며 항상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그런 겸손한 자의 삶으로 현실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